깜둥이, 흑누나.
뭐라고 해서 왔는데?
되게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델 배유진입니다.
네, 아티스트 조권이라고 합니다.
새소년 황소윤입니다.
배우 김상호입니다.
드랙아티스트 나나영롱킴입니다.
락킹댄서 브라더빈이라고 합니다.
차별과 세상 좀 아름답게 살아가 보자 라고 하는 캠페인인 것 같아서.
아, 이런 것도 campaign 하나? 그 사회 현상에 대해서 제가 잘 늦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정말 이런 캠페인을 한다는 거는 위험하다는 신호잖아요.
우선 요즘에 되게 세계적으로 또 그렇고 정말 많은 차별과 되게 다양한 그런 안 좋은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랑하기도 부족한 이 시간에 사랑으로 넘쳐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아주 강하게 들어서
제 이야기도 들려주면서 사람들이 차별과 혐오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 인터뷰를 제안받고 뭐 이런 것도 인터뷰를 하나, 캠페인을 하나 싶은 생각이었고, 두 번째 생각은 이유를 묻겠지 싶어서 드는 생각이, 미워하는 것보다 서로 미워하지 않고 같이 잘 살면 좋잖아요. 재미도 훨씬 더 재밌어요, 그게.
학교 다닐 때 일단 놀림을 가장 많이 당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냥 흑인이라는 이유로도 당했었고, 또 그냥 곱슬머리라는 이유로 당했었고, 왜 까만 애가 자리에 앉냐면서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네, 여러 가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왜소했고 하얗고 목소리도 굉장히 미성이고 또 어떻게 보면 예쁘장하게 생겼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말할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약간 뭐 여자냐 남자냐 이렇게 좀 차별도 그렇고 좀 마음에 상처가는 말들을 은근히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있겠죠. 근데 저는 그쪽으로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 저 차별하는 사람 차별하라고. <laughs> 별로 관심 안 둡니다. 누가 만약에 저한테 그렇게 하더라도 그냥 이제 귓등으로 쳐버립니다. 그 양반들이 괴롭지 뭐.
최근에 했던 경험은 코로나가 딱 터지기 직전에 프랑스에 행사가 있어서 프랑스에 있었는데 모든 사람이 다 막 이렇게 입 막고 막 경험이 있습니다. 네, 진짜 심했어요. 말로만 들었고 실제로 이렇게 겪으니까 조금 억울하기도 하고 좀 그런 감정이 들더라고요. 진짜로 제가 직접 경험해보니까.
사실 그때는 어린 나이라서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흑인이라는 이유로 아니면 혼혈이라는 이유로 들었던 것 같아서 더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저에게 일어난 사건들보다는 이 사회 안에서, 이 시대 안에서 일어나는 무수한 차별들에 귀 기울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이 드랙이다 보니까 이게 소수자 안에서도 또 소수의 문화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소수자끼리도 아, 왜 쟤는 저런 분장을 하고 저런 행위 예술을 하면서 욕을 먹이냐. 저렇게 튀는 사람 때문에 괜히 우리가 더 주목받고 우리가 더 욕먹고 이러는 것 같다고 하는 반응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소수자 안에서도, 커뮤니티 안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어서 그때 저는 차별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이 커뮤니티 아닌 그냥 일반 분들이 싫어하는 그 세력보다 같은 커뮤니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따가웠던 게 큰 상처였거든요.
그죠? 헐뜯는 게 사실 좀 쉬워요. 가장 쉬운 감정 표현이고 가장 우위를 점하기 쉬운 거죠. 쉽죠. 결국은 가장 빠른 시간에 자기한테로 돌아옵니다.
깜둥이, 흑누나, 아프리카식 깜둥이 직접 말을 들었었고, 제가 어떤 프로그램 이렇게 나갔었는데 목화나 따지 왜 방송에 나왔냐 이런 말도 봤었어요.
사실 직업상 사랑을 받고 저희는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악플도 너무 많이 달리고, 그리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상처 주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죠. 남자가 왜 하이힐을 신냐, 치마를 왜 입냐. 조권이라는 사람을 두고 좀 단정 지으려고 하는 말들이 상처였던 것 같아요.
넌 안 돼. 아유, 상처받죠. 알았어. 또 나중에 봐. 나중에 해내면 되죠. 제가 생각하는 차별은 열등감이 가득 찬 사람들이 하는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약자를 괴롭히고 해서 자기 우위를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 하는, 좋게 보이진 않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악플이 달리긴 달려요. 좀 꼴보기 싫다, 좀 별로다. 어릴 때부터 춤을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씬에서 막내였어요. 선생님들이 뭐 그건 틀렸다, 네가 하는 게 틀렸어, 네가 하는 건 정답이 아니야, 이런 말을 들을 때 저는 좀 표현할 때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 좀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
좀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입에 담지 못할 험한 말들, 가족이라든지 건드려서 그렇게 좀 악플을 남기시는 분들은 무슨 생각으로 <laughs> 그러는 걸까요? <laughs>
자기 삶을 누구와 비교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자.
사실 차별에 대한 경험이 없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모두가 한 번씩은 다 작지만 작든 크든 뭐 느껴봤을 부분인 것 같고, 되게 뻔한 얘기들 있잖아요. 어리고 뭐 여잔데 뭐 락 음악을 하시냐, 뭐 기타를 너무 잘 친다. 근데 그런 거 너무 뻔하고 진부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굳이 막 아우 나는 차별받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진 않아요. 그냥 올드하네 이런 생각?
일단 엄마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렇게 상처를 받아서 엄마한테 얘기를 하면 원래 대부분의 엄마들 아마 위로를 해주셨을 거예요. 앞으로도 그런 말을 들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상처받아서 울고만 있을 거냐 하면서 좀 강하게 저를 키우셨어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살아야 그게 진정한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부터 제 내면에 굉장히 깊게 와닿는 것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또 후회 없이 사는 것.
편견 속에서 살아남는 법은 없는 것 같고요. <laughs> 어떻게 편견이 없을 수 있겠어요. 그치만 되게 사람들을 판단하고 분류하고 차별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참 불쌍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릴스 자체도 그렇고 제가 춤추는 것도 그렇고 누구를 위해서 <laughs> 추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재밌고 제가 행복하기 때문에 추는 거라서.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제가 이런 활동을 한다고 해서 남한테 피해 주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대신 그 사람들이 보기 싫다 이것뿐이지. 그럼 보지 말던지. <laughs> 그래서 저는 앞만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즐기면서 살자 하고 좀 집중해서 쭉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저를 조금 다독이면서 이겨냈던 것 같아요.
편가르기.
아무래도 언어적으로 하는 게 가장 마음의 상처가 크기 때문에 비하하는 발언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편가르기가 제 생각으로는 없었으면 싶습니다. 4분 5열 되잖아요, 이 사회가. 그러면은 안 좋지 않나.
차별금지법?
MZ 세대인데 저희 세대에서 생각하는 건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 너무 쉽고 빠른 시대잖아요. 누군가를 깎아내릴 수 있고 욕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진짜 너무 문제라고 생각해요. 정말 큰 아픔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좀 stop hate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차별에 있어서 굉장히 카테고리가 넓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뭐 인종차별도 있고 성소수자도 있고 다문화 가정도 있고 장애인분들을 비하하는 발언도 있고 심지어 동물까지도. 제가 반려견을 4마리를 키우는데 4마리의 보호자로서 항상 느끼는 거는 반려견은 차별이 없어요.
어느 누가 됐든 그게 외국인이든 성소수자든 뭐 장애인이든 나이가 많건 적건 여자건 남자건 늘 나만 기다려주고 나만 보면 웃어주고 뽀뽀해주고, 저는 오히려 동물들한테 배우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저희는 균등한 사회, 균등한 근대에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대부분은 인종차별, 성차별, 어떤 다름으로 인해서 겪는 말도 안 되는 차별들이 팽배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들이 저는 오히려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들인데 폭력으로 나타나고 차별로 나타나는 것이라서 유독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
남자가 꼭 축구화를 신어야 되나? 저는 이런 시대가 지나간 지 꽤 오래됐다고 생각을 해요. 나라서 가능한 것들은 충분히 마음껏 누리고 사는 시대가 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 지금 차별금지법이 되게 집중되고 있는 지금 이 기간이잖아요. LGBTQ 플러스를 배제하고서도 뭐 외국인이라든지 다른 비영리 그룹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차별을 되게 많이 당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다 보니까 이 차별금지법 같은 경우가 요즘 되게 제일 큰 관심도인 것 같고, 이게 조금 개선이 돼야지 모두가 평등하고 모두가 조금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세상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 자신부터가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은 다 틀렸다고 얘기를 하지만 제 자신이 그냥 다르기만 한 거다, 틀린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 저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자. Love yourself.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자. 그게 시작점이 아닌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하겠습니까?
이것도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한 다음에 누구를 사랑해야 되고 나 자신을 거부하지 않아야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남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게 친구던 연인 관계던 부모던 정말 내 자신에 있어서 내가 태어난 거에 대한 그 자신감과 그 사랑이 없다면 저는 남한테 베풀지도 못할 것 같거든요.
저희는 아무리 독립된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모여 살잖아요. 그러다 보면 타인에게 영향도 많이 받고 타인이 규정하는 나로 살 때가 되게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랑을 시작하려면 본인에게 좀 솔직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 본인이 겪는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들이라든지 막 뭘 하지 않아도 되게 예쁜 스스로를 발견해내는 게 사랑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쉽게 말하면 본인부터 사랑해라라는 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요즘 시대가 되게 각박하잖아요. 그리고 사람들도 되게 바쁘게 살고 그리고 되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그 감정을 쉽게 소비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은 이해해요. 남을 먼저 이해하라기보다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자신을 좀 더 봤으면 좋겠어요.
뭔가 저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소중한 존재니까. 네.
Stop hate, start love.